자, 일단 매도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오십 라인에 매도 자리 한번 볼게요. 오십 바로 뭐 체결되셨고, 자, 변곡 자리로 빠져줄지 지켜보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역시나 손절가는 팔십이고요. 일 차 수익은 삼십부터 짧게는 이백 포인트, 이백 포인트대가 돌파되면 중심선까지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인데 내려가는지 지켜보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스무 틱은 완료되셨고요. 역시나 서른 틱짜리 이이공, 이이공 아래로 빠지면 손절가 열다섯 틱 이동하시면 되고요. 일 차에서 두 계약 정리하고 최소 이 차 수익부터 추세는 오십 틱에서 백 틱, 목표치도 중심, 이백 포인트 요 구간과, 어, 백 틱 수익 구간, 중심선 부근 이렇게 열어두시면 됩니다. 그 사이에 국선도 원칙 자리가 나왔네요. 국선은 방향대로 중심선 기준선 아래쪽에서 매도 신호는 대응이 가능하고 다시 사일칠 점 오공까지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항셍은 서른 틱도 완료되셨고요. 이제 손절가는 육오 열다섯 틱으로 이동하시고 이제 수익 챙기시면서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은 오십 틱에서 백 틱 사이 자율청산 하시되 목표치는 이백 그리고 백오 이렇게 열어두시면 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 차 추세 목표치인 이백대는 일단 돌파가 되네요. 자, 이제는 본절을 잡으셔야 되고요. 본절이나 뭐 이십일선대 구간으로 손절가 이동하시고 목표 완료 자리는 백오십, 아니, 백 틱, 백오 그 자리까지 가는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역시나 이백대에서 다시 반대 신호 나오면 그때 정리하셔도 되고, 조금 공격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수익 확보하시고 이제 계약수는 한 계약 갖다가 백 틱까지 홀딩하시면 됩니다. 이제 팔십 틱에서 못 내려주네요. 자, 이제는 이백 포인트 다시 위로 올라오면 뭐 정리하겠습니다.